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냐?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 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어, 저는 요즘 청년들이나 학생들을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어쩜 이렇게 귀하고 예쁘고 멋질까? 제가 대화해보고 잘 아는 사람들은 더욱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심지어 길 가는, 어, 제가 모르는 사람들도, 어, 그런 모습들을 보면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부모님 나이대의 어른들을 보면, 어, 참 존경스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지나가는 어른들만 봐도 아, 어떻게 이렇게 귀한 자녀들을, 어, 잘 키우셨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쯤 되면 약간 병인 것 같은데요. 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태어난 예쁜 딸을 보면 이런 마음이 동시에 다 듭니다. 이제까지 머리로는 부모가 되어봐야 고마움을 안다는 말을 이해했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큰 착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그건 진짜 되어봐야 아는 것이었습니다. 아직도 알려면 정말 정말 많이 남았지만 어, 저에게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데에는 큰 변화가 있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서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마음이 어떤지, 그리고 그 아버지를 대하는 우리의 마음은 어때야 하는지, 아직 애가 갓난쟁이인데 뭐 그, 벌써 그런 생각을 하느냐 그러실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대해서도 묵상이 안 될 수가 없었습니다. 아마도 어, 애를 보느라고 잠을 못 자서 별 생각을 다 하는구나 하는 생각도 어, 여러분 드실 수도 있겠는데요. 음, 오늘 고린도에 서신을 보낸 바울도 사회로 독립한 자식에게 정말 걱정하는 마음으로 편지를 보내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가끔 너무 열받아서 화를 내면서 거친 언사를 내뱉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도 있지만 결국 바울은 애정을 가득 담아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편지를 보냈을 것으로 보입니다. 육 장의 바울의 정말 정말 걱정하는 그 마음은 고린도 교회에서 들려왔던 교인들 간의 소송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어, 요즘도 법원에서 참 소송이 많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판사님들은 이제 어, 이 많은 소송 때문에 그 육체적인 노동으로 참 고통을 호소한다 할 정도로 어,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당시에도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했는데요. 바울은 육 장 삼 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한글 성경에서 육 장 삼 절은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라 하며 세상 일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원어의 느낌을 조금 살려서 다시 번역해 보자면 평범한 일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기록했던 이유는 당시 소송이 그만큼 일상적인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활발한 경제활동이 고린도 도시의 특징인 만큼 법적 분쟁도 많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그런데 왜 바울은 이 일상적인, 별로 문제가 되어 보이지 않을 것 같은 이런 소송의 문제, 이것을 왜 문제를 삼았을까요? 한편으로는 고상한 영혼에 관한 일이 중요하고 관심이 많았다고 하는 고린도인들, 그리고 고귀한 지혜를 지녔다고 스스로 자처했던 그들이 자신들이 정말 불의하다고 생각했던 이방인의 법정, 로마 법정으로 교회의 문제를 들고 갔기 때문에 바울은 문제를 삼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편으로 자신들이 그리스도인으로, 그리스도인으로 구별된 사람이라 이제 곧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온 세상을 심판하시고 그 예수님과 함께 세상을 심판할 자신들이라고 기대했던 사람들이 자신들을 괴롭히고 깡패같이 살던 로마는 이제 예수님의 발 앞에 무릎 꿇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런 사람들이 도리어 자신의 문제를 하나님 앞이 아닌 로마의 법정 앞에 가져간 정말 아이러니한 상황이 펼쳐진 것입니다.
맥락에 따라서 이 구절을 정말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겠지만 오늘 우리는 바울이 보다 강조하고자 했던 것으로 보이는 종말론적 관점에서 이 본문을 읽어보고자 합니다. 이 본문들이 종말론적 관점에서 읽혀져야 하는 이유는 본문 안에서 충분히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 절에서 성도가 세상을 판단한다는 것, 그리고 삼 절에 천사를 판단하게 될 것이라는 것은 지금 현세에 일어날 일이 아니라 마지막 날에 일어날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세상의 많은 억울함들과 또 여러 가지 소송의 일들은 하늘 법정에서 결국 마지막 날에 모든 정의가 명확하게 밝혀질 것인데, 당장의 이익을 위해서 이들은 바울이 기대했던 것처럼 교인들 서로가 해야 할 도리를 다하며 책임을 지는 책임 있는 공동체로 살지 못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고린도 도시에서 본이 되는 삶을 살지 못했던 것이죠. 세상과 다를 바 없는 사람들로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눈앞에 놓여있는 손쉬운 해법인 세상의 법정으로 문제를 들고 간 고린도 교인들을 바라보는 바울의 마음은 한 배에서 낳은 자녀들이 치고받고 싸우는 처절한 아픔의 소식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더 심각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당시 법정의 상황이었는데요. 사실 그때나 지금이나 민사나 형사나 시시비비를 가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최종적으로 법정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가 분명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당시 그때의 법정의 상태에 대해서 큰 문제를 제기했던 것입니다. 더 화를 냈던 것이죠. 왜냐하면 고린도 도시에서 국가와 관련된 범죄를 다루는 형사법은 비교적 공정하게 처리를 되었습니다. 그러나 개인 간의 다툼을 중재했던 민사에서는 이야기가 많이 달랐습니다. 당시 민사소송은 어느 권력자의 줄을 대었냐 따라서 재판의 결과가 크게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결국 교회 안에서 생긴 분쟁이 로마의 법정으로 간 것 자체도 문제가 심각한데, 교회 안에서 어떤 권력자의 줄을 댔느냐에 따라 재판의 결과가 뒤집어지는 어, 일이 있을 수 있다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사건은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한 하나님 안에서 하나된 교회를 이루려고 하는 바울에게는 자신의 신학의 본질 자체가 흔들리는 심각한 사건이었습니다. 이것은 좀 드라이하게 표현하자면 그런 것이고, 좀 더 격하게 표현을 하자면 복음을 위해서 날마다 죽노라 말하며 진짜 죽을 듯이 힘을 짜내어 교회를 세우고 공동체를 위해 살았던 바울에게는 사형 선고와 다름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영광스러움에 함께 참여하게 되는 예수님의 몸된 영광스러운 교회가 사소한 재산 문제로, 법적 문제로 같은 구성원끼리 소송을 걸어서 자신들이 그토록 거부하던 전혀 영광스럽지 않은 로마의 법정에서 판결받고자 하는 상황은 정말 우스꽝스럽기 짝이 없었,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판결조차도 누구에게 뇌물을 주냐, 누구 줄을 대었는지에 따라서 그 판결의 정의가 바뀌고, 심지어 그 로마 법정은 그들이 섬기던 예수님을 불법으로 사형시킨 곳이었는데 이런 곳에서 고린도 교회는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고린도 교회의 법정과 같은 로마의 법정에서 어떤 모습이셨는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빌라도 총독 앞에서 변호의 기회가 주어졌는데도 법정 앞에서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침묵하셨습니다. 변호할 말이 없으신 것도 아니었고 뭔가 죄가 있으셔서 재판의 모든 것을 인정하시는 것도 아니었는데 예수님은 침묵으로 일관하셨습니다. 어떻게든 송사에서 승리하려고 갖은 말을 하고 갖은 줄을 판사에게 대던 고린도 교회 사람들과 선명하게 대조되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을 따른다는 예수 따름이들이 자신과 같은 사람들을 불의한 법정에 들이밀고 있었던 것이죠. 우리는 이 참담한 고린도 교회 상황을 보면서 바울이 제시했던 유일한 해법은 다름 아닌 성령님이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소망 없는 것 같았던 그곳에서 소망이 되신 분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우리는 올바른 미래에 대한 이런 소망이 있어야 바른 세상 끝날을 기대할 수 있고 동시에 현재에 대한 바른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올바른 종말론을 가진 사람이 누구보다 현재를 건강하게 충실하게 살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매여 사는 사람은 현재를 충실하게 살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과거는 뒤에서 우리 머리끄댕이를 잡아서 미련을 남게 하고 도무지 앞으로 한 발짝 딛기 힘들게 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너무 미래를 걱정하는 사람은 머리를 앞에서 잡혀서 균형을 잃어서 앞으로 똑바로 갈 수 없게 만듭니다. 이처럼 현재에 충실하게 사는 것, 그것은 우리 힘으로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심으로 묶여있던 과거의 일들로 자유롭게 하시고 이제 성령님을 보내셔서 성령을 통해 올바른 미래를 보게 하시고 소망하게 하셨습니다. 성령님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의 섣부른 선택처럼 세상 원리를 쫓아서 로마의 사람들이 쉽게 서로 송사하던 방법을 선택하지 않고 더욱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책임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을 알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을 더욱 오늘답게 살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이시는 것이죠.
아마도 고린도 교회에는 생각보다 더 깊숙이 로마라는 제국의 원리가 더 좋고 편한 것으로 스며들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자기 이익을 위해서 로마 법정을 이용하는 행동을 보였고, 세상을 재판해야 되고 천사를 재판하게 될 교회는 도리어 그 법정 앞에서 아무런 힘을 쓰지 못하고 와해되어 갔습니다. 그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처절한 심정으로 세상의 가치관을 선택했던 이들에게 몸과 성령을 동시에 강조하며 올바른 현재와 미래의 방향성을 제시하면서 세상의 가치관에서 돌이킬 것을 균형 있게 힘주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바울이 오늘 육 장에서 몸이라는 단어를 여덟 번이나 말하면서 몸에 대해 집착하듯이 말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드러납니다. 다른 사람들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가치관을 선택했는지 결국 우리의 몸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을 심판하는 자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 전까지 우리는 겸손하고 겸허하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몸을 통해 예수님을 따라 사는 제자의 모습을 드러내야 합니다. 이 몸은 잠시 머물다 가는 임시 격리소 같은 곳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부활하시고 음식을 먹으시는 몸이 있으셨듯이 부활 후에 우리도 그런 몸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몸이 중요합니다. 이 새로운 몸은 세상의 원리로 서로 송사하는 몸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한 몸 된 지체로서 서로 섬기게 되는 부활한 몸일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그리스도의 지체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바울은 굳이 몸이라는 표현으로 예수님이라는 큰 몸을 상정하고 그 몸의 팔과 다리와 같이 교회가 그 한 부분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이 멤버, 지체라는 표현은 당시의 의미를 잘 살리지 못하는데요. 바울의 뉘앙스를 좀 더 살려본다면 자신이 속한 몸, 그룹, 그 전체를 망가뜨리지 않고서는 몸에서 절대 분리될 수 없는 신체 부위나 기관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신체 부위와 기관이라는 말은 사실 어떻게 보면 무엄한 말에 가까울 수 있는데요. 우리가 어떻게 감히 예수님의 신체 부위가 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의 일부가 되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팔 혹은 다리가 되어서 그리스도와 다른 모습을 보인다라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그런 행동을 한다면 그것은 몸 전체를 망가뜨리는 일을 하는 것이고 결국 그 부위가 사라지게 될 것이라고 바울은 경고하는 것을 잊지 않습니다. 이를 통해 바울은 그들의 몸이 그리스도의 신체 일부라는 사실을 가르쳐 줄 뿐만 아니라 몸을 통해 드러나는 그리스도인의 행동이 중요하며 교회는 한 몸 된 것처럼 행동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과 한 몸처럼 행동하는 공동체가 예수님에게 속해서 구원받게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나 혼자만 잘 믿고 잘 살고 윤리적으로 선한 행동을 한다고 해서 나 혼자만 구원받는 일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속한 공동체 전체가 구원받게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과 어떻게 한 몸처럼 행동할 수 있을까요? 그 비결은 오늘의 주인공인 성령님에게로 다시 돌아갑니다. 예수님 마음속에도 바로 그 성령님이 계셨습니다. 그 성령님이 우리 안에도 계셔서 예수님과 우리가 한 몸처럼 움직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하나의 신경망을 가지고 있는 것과 같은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이 좀 더 풍성하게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니라. 이 구절은 단순히 하나님께서 성령을 줄 수 있도록 너희 몸을 좀 깨끗하고 거룩하게 만들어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막 몸을 깨끗하게 죄를 하나도 짓지 않아야 성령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는 말이 아니에요. 오히려 성령께서 이미 우리 안에 계신 바 때문에 우리는 자신의 몸을 거룩하게 지켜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우리 몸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우리 소유가 아니라는 생각과 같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의 것이 아니라는 것. 우리 몸은 예수님의 소유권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죽음으로 죄와 죽음의 권능에 속해 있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무서운 대가를 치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소유가 아니라 주님의 소유인 것입니다. 아주 비싼 값, 예수님이라는 위대한 생명으로 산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몸을 위해서 비싼 값이 지불되었다는 것을 알고 법정에서 나의 몸과 관련된 나의 명예를 높이기 위해 다퉜던 고린도 교인들처럼 세상의 원리대로 무한 경쟁을 마땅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 원리대로 사는 것이 자연스러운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사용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일에 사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때문에 바울은 이십 절에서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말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귀한 가치를 지닌 존재들입니다. 세상은 우리들을 외모나 재력이나 사회적 영향력 같은 외적인 가치들로 평가하겠지만 우리는 그런 가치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 한 사람 그 자체로 가장 놀랍고 아름다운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것으로 값을 매길 수 없는 예수님의 목숨으로 생명을 얻게 된 그 어떤 가치도 환산할 수 없는 존재임을 잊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혹시 자, 여러분들의 자녀가 태어났을 때를 혹시 기억하십니까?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린 아, 감동병에 걸린 이유가 그때가 너무 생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굉장히 긴 시간을 대기하다가 갑자기 아, 아내가 분만이 진행이 되어서 경황이 많이 없었습니다. 드라마에서 보던 아내 옆에 머리 뜯기던 남편 같은 상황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 정도 상황 되어야 막 같이 손 붙잡고 엉엉 울면서 막 고생했어 막 이래야 되는데 그 순간은 얼떨떨해서 그냥 건강하게 제발 출산이 잘 끝나기를 기도했었습니다. 어, 그런데 아기 울음소리가 들리는 순간 뭐 경황이고 뭐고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눈물이 막 쏟아졌는데요. 뭐 고생한 아기한테 말도 좀 잘 걸어주고 카메라로 예쁘게 좀 동영상 좀 찍어줘라 했던 의사의 말들은 전혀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 존재 자체로 감사하고 생명 하나만으로 경탄했던 순간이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유튜브로 예배를 함께 하고 계시는 여러분 모두는 그렇게 세상에 태어났고 그렇게 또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무려 성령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를 예수님을 닮아가는 제자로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가치와 같이 다른 사람들의 가치를 존중하면서 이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사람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갈망하며 몸부림치는 사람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지금도 원하시고 찾으시며 그런 사람들이 모인 교회를 만들어가고자 하십니다. 비록 다양한 모양과 생각들이 공존하는 곳이지만 성령의 힘은 우리를 하나로 묶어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더 힘을 내며 성령님을 의지하며 더 풍성하게 우리를 통해 일하실 하나님의 일하심을 함께 기대하시기를 소망합니다.